천칠백구십 년대 영국의 심장부인 맨체스터는 산업혁명의 눈부신 중심지였다. 이곳에서 이야기는 엘리자베스와 존, 두 사람의 만남으로 시작된다. 엘리자베스는 에너지가 넘치는 여성으로 미래의 산업혁명이 가져올 변화를 미리 예견하며 이를 자신의 이익으로 삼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작은 가게를 운영하며 수공업에서 기계업으로 전환하려는 시도를 했고, 그 결과 이 시대의 가장 큰 섬유 공장 중 하나를 소유하게 되었다. 반면 존은 전통적인 방법에 묵묵히 충실했다. 그는 자신의 대장간을 운영하면서 산업혁명에 대한 두려움과 혼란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기계가 인간의 일터를 침범하는 것에 반대했으며 이로 인해 그의 대장간은 점차 쇠락해갔다. 엘리자베스와 존은 서로 다른 세계에서 살아가지만 우연히 한 서민 주점에서 만나게 된다. 존은 엘리자베스의 현명함과 끈기에 빠져들었고 엘리자베스는 존의 순수함에 감동했다. 점차 그들은 서로에게 호감을 갖게 되고 사랑에 빠진다. 하지만 존의 대장간이 파산하게 되면서 그는 엘리자베스에게 도움을 청하게 된다. 엘리자베스는 존을 돕기 위해 대장간에 기계를 도입하려 하는데 존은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한다. 이로 인해 그들 사이에는 갈등이 생기게 된다. 이때 피터루 시위가 일어나며 존은 시위에 참여하게 된다. 그런데 시위가 폭력적으로 진압되면서 존은 감옥에 갇히게 된다. 그는 이 때문에 엘리자베스와의 사랑을 이어가기 어려워지며 두 사람 사이에 큰 벽이 세워지게 된다. 엘리자베스는 존이 새로운 시대에 적응하는 것을 돕고자 노력하지만 존은 자신의 전통적인 방식을 고집하며 변화를 거부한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들의 사랑은 어떻게 이어질 수 있을까? 그리고 존은 감옥에서 나와 산업혁명을 이겨내고 엘리자베스와의 사랑을 되찾을 수 있을까?